농튜버입니다. 요즘에 농업에 대해서 방송에서도 많이 나오고 개인 방송을 하시는 분들도 농업, 귀농귀촌, 농업인들의 소득에 대해서 컨텐츠로 자꾸 많이 올리시죠. 뭐 그분들이 올리는 게 맞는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습니다. 일례로 올해 감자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매년 감자를 심고 있는데 감자를 주문할 때 종자를 올리시는 분이 저희 거 주문을 받아서 수량 올리시는 분이죠. 그분이 실수로 수량을 잘못 표기해가지고 저희가 주문한 거 박스 숫자에서 뒤에 영을 빼놓고 종자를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종자가 부족해서 저희는 감자 종자를 그냥 많이 심는 분들한테 돌려드리고 저희는 한 세 박스 정도만 심었습니다. 저희 먹을 거만. <clears throat> 하우스 옆에 네, 작은 텃밭이 있어서 그곳에 감자를 심었었습니다. 네, 저희 동네에 올해 감자를 엄청 많이 심은 형님이 있습니다. 그분하고 얘기를 했는데 올해 감자 가격이 감자가 초반 나올 때는 만원 후반대, 뭐 이만 초반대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감자가 점점 나오는 시기가 되니까 만원, 네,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만원 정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네, 경매를 하는 곳에서 가장 큰 사이즈, 특 사이즈가 아니면은 작은 거는 올리지 말라는 말도 나왔다고 합니다. 감자가 너무 많이 나왔고 가격도 싸고 값어치가 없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올해 감자를 심으신 분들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만 원이라도 나와도 괜찮다고 그분은 하루에 네, 매일 오십 박스씩 작업을 해서 올렸다고 합니다. 혼자는 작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인력사무실에서 일용직 노동자를 모셔다가 한 분을 모셔다가 둘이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감자를 캐고 사이즈별로 선별을 해서 담고 하루에 둘이서 할 수 있는 게 최대치가 오십 박스였다고 합니다.
근데 감자 가격을 얼마를 받았나 물어봤더니 최고 적게 받은 날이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오천 원이었다고 합니다. 네, 이십 킬로그램가 오천 원이었답니다. 땅을 임대하고 땅에 거름을 넣고 트랙터로 갈고 로터를 치고 골을 만들고, 그리고 풀이 자라지 않게 여기 보이시는 네, 비닐을 씌워주고, 그리고 사람 근로자들을 모셔다가 인건비를 주고 감자를 심었죠. 물장치도 하고 그렇게 해서 감자를 수확을 했는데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가 오천 원이었답니다. 경매를 해서 오천 원이 나왔으면 그 돈을 다 갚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십 킬로그램 감자 박스가 하나에 천육백 원, 천칠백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감자를 트럭으로 싣고 운송하는 데까지 가는 운송 비용, 또 경매를 하면서 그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일용직 근로자한테 임금을 주고 이거저거 계산을 해봤더니 하루 오십 박스씩 올렸는데 오만 원도 남지 않더라고 합니다. 뭐 농업이 매일매일 소득이 나오는 게 아니지요. 몇 달 전부터 밭을 만들고 심고 가꾸고 한참 있다가 며칠만 수확을 하는 건데 그 오십 박스가 한 박스당 오천 원씩 나왔다고 합니다. 처음에 잘못 본 줄 알았답니다. 근데 제대로 눈을 비벼보아도 오천 원이 맞아서 머리가 하얘지고 다리에 힘이 풀리고 헛웃음만 나왔다고 합니다. 힘들게 농사지었는데 가격이 그렇게 나와버리면 진짜 일할 맛이 안 납니다. 그래서 감자가 나쁜 감자였냐? 그렇지도 않다고 합니다. 감자의 상태는 되게 좋은 특품이었다고 합니다. 진짜 눈앞에서 눈물이 왈칵 쏟아질 것 같았는데 참느냐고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날만 그렇게 나왔냐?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날도 그렇게 나오고, 뭐 그 다음 날은 뭐 오천오백 원, 잘 나와야 뭐 육천오백 원 정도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하느니 그냥 로터리 쳐서 갈아버릴까라는 생각도 많이 했다고 하십니다. 그 동네 형님이 감자를 수확하던 날이 저희가 감자를 수확하던 날과 같은 날이었습니다. 저희는 저희 먹을 양만 심으려고 조금 심었는데 저기 보이는 양이 다 감자면은 먹을 양만 되는 게 아니죠. 물론 친척들이나 감자를 심지 않는 이웃들하고도 나눠 먹으려고 심었습니다. 네, 감자를 수확하는 날이 되었지요. 감자를 수확할 때는 여기 보이는 감자 줄기들을 손으로 뽑아줍니다. 수미 감자였는데 네, 하지 감자로 부르는 이유가 수확철이 하지 근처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수확할 때가 되면은 감자 잎이 이렇게 시들기 시작합니다. 감자 줄기를 뽑아서 치워주고 멀칭되어 있던 비닐을 벗겨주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비닐이 찢어서 땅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 땅이 건강한 땅이 되지 않겠지요. 네, 이거는 경운기에 감자 수확기를 부착하던 모습입니다. 저희가 감자를 많이 심었기 때문에 감자 수확기가 있었는데 두 가지 종류죠. 이렇게 경운기에 부착하는 경운기 부착형 감자 수확기, 그리고 트랙터에 부착하는 수확기가 있습니다. 저희는 경운기에 부착하던 감자 수확기가 있었는데 네, 트랙터 작업을 하다가 밟아버려서 부셔져서 농기기 임대센터에서 임대를 해와서 장착을 했었습니다. 정확히 비용은 기억이 안 나는데 하루에 오천 원인가 만 오천 원인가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부착기를 부착을 하고 이렇게 감자 줄기와 비닐을 벗긴 곳에서 감자를 수확을 했었습니다.
이거를 부착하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잘 들어갈 수 있게 텐션을 맞춰주고 세팅하는 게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근데 호미로 캐면은 호미에 찍혀서 나오는 감자가 더 많아서 차라리 수확기를 달고 수확을 하는 게 낫습니다. 근데 임대료 뭐 오천 원에서 만 오천 원이면 그 가격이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확을 했던 감자가 저희가 생각했던 양보다 많이 나와서 여기저기 나눔도 하고 그러고도 남아서 이 감자를 판매를 하기로 했습니다. 경매시장 가격을 다니면서 대충 들어가지고 그곳에는 낼 수 없다는 판단하에 인터넷으로 글을 올리고 판매를 했습니다. 동네 형님이 오천 원 받을 때 저희는 이 감자를 얼마를 받았느냐, 동네 형님이 이십 킬로그램에 오천 원 받았다고 했지요. 저희는 이 감자를 인터넷에 십 킬로그램에 택배비 포함 만 오천 원씩 올렸습니다. 그 형님은 크고 동그란 감자들만 올렸지만 저희는 글을 올리면서 고지를 해드렸습니다. 뭐 동그란 감자도 있고 조금 찌그러진 애들도 있고 다 큰 게 아니고 작은 애들도 섞어서 보낸다. 이렇게 고지를 해놓고 판매를 했는데도 네, 고객들은 시장에서 사는 가격보다 쌌기 때문에 많이 샀습니다. 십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씩 받았는데 택배비 사천 원, 박스값 한 천삼백 원. 네, 그럼 저희는 십 킬로그램에 구천칠백 원 정도가 남았던 거고, 동네 형님은 이십 킬로그램 팔아서 네, 한 천몇백 원에서 이천 원 얼마 정도 남았던 거죠. 요즘 시골 현실이 이렇습니다. 네, 저희도 그 형님처럼 그렇게 감자를 많이 심었으면은 네, 전량 인터넷으로 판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도 경매로 대부분의 감자를 올리고 한 이십, 삼십 퍼센트만 남겨서 인터넷 판매를 했겠지요. 시골에서 뭐 한반도 기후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요즘 어느 지역 가도 다 비슷비슷하지요. 강원도 빼고. 그래서 한 농작물이 나오는 시기가 다 비슷합니다.
이거를 어떻게 보관했다가 남들이 안 파는 시기에 팔 수 있느냐? 그 기업에서 하거나 뭐 자본이 많으신 분들이 하면 할 수 있겠지만 소규모 농가에서는 그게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이거를 관리를 할 수 있는 적정한 습도와 온도를 맞출 수 있는 저장 시설이 있어야 되고, 그게 없으면 임대를 해서 보관을 해서 판매를 해야 되는데 이게 소규모 농가에서 할 수 있느냐? 어렵지요. 그리고 시설을 임대를 해서 얘네들이 뭐 색이 변질되거나 썩을 수 있는 리스크도 있죠. 그리고 가격이 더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대규, 대부분의 시골에서는 일 년에 땅 하나에 작물을 두 번 정도 심습니다. 뭐 생강같이 오랫동안 심어야 되는 건 못하는데 두 번이, 음, 두 번을 심습니다. 봄에 수확하고 수확한 이후에 뭐 다른 작물을 빨리 심던지 해야 되겠죠. 한정된 땅에서 많은 수익을 얻으려면은 작물 한 번을 심어가지고는 진짜 밥 먹고 살기도 힘듭니다. 수확을 끝내면 다시 밭을 만들고 다른 작물을 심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작물을 처리하려고도 하십니다. 그 외에도 농산물은 내가 오늘 농사를 짓는다고 해서, 내가 오늘 죽으라고 하루 종일 일을 했다고 해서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 생산적인 활동이 아닙니다. 농업을 시작하는 순간부터 마이너스입니다. 뭐 좋게 말하면 투자라고 하죠. 농업을 하기 위해 땅을 얻으려면 임대료가 있어야 되고, 그 땅이 풍족해지게 잘 만들려면 거름을 넣어야 되는데 거름도 돈이죠. 거름을 사람이 손으로 뿌리냐? 요즘 현실에서는 있을 수가 없죠. 장비가 있어야 됩니다. 장비를 임대를 하던지 사는 것도 돈이고, 감자를 심건 콩을 심건 종자, 종자도 돈이지요. 계속 투자가 됩니다. 계속 돈이 들어갑니다. 얘네들이 심는다고 금방 나오는 것도 아니고 가물고 날씨가 안 좋으면 물장치를 해줘야 됩니다. 또 돈이죠.
잘 키우고 있는데 얘네들이 병이 갈라고 그런다. 병 가지 않게 예방해주는 약 돈이 들어갑니다. 우리 감자가 맛있다고 소문이 나서 동네 벌레들이 다 몰려온다. 그럼 또 약을 치게 되면 돈이 들어갑니다. 뭐 심을 때도 혼자 심을 수 있는 규모면 되겠지만 그게 되지 않으면 일하시는 분들을 모셔와서 작업을 하면 인건비가 들어가고 밥을 사드려야 되고 오전 오후 참을 드리고 계속 지출만 됩니다. 그렇다고 금방 수확이 되는 게 아니죠. 몇 달이 지나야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확을 해서 팔라고 해도 포장을 하는 박스가 있어야 됩니다. 박스도 사와야 되고, 그럼 몇 달 동안 계속 지출이 되는 겁니다. 뭐 자본이 원래 넘쳐나서 안 해도 되시는 분이 농사를 할 리는 없겠지만, 뭐 이거 아니어도 내가 지금 금방 판매를 안 해도 천천히 갖고 있다가 감자 가격이 오르면 그때 팔아도 된다. 그 정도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천천히 판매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영세한 일반의 소규모 농가에서들은 지속적으로 지출만 되었기 때문에 농산물을 빨리 현금화를 시켜야 뭐 외상으로 가져온 농약값이라든지 비료값, 뭐 기타 생활비 등을 해결을 하려면 빠른 시간 내에 현금화를 해야 됩니다. 농업은 최저임금이 보장되지가 않습니다. 오늘 판 가격이 이렇게 낮다 해서 방심하고 내가 일을 안 해도 되느냐? 그렇지 않지요. 오늘 일을 안 하면 또 다른 작물이 상품 가치가 떨어지고, 그러면은 앞으로의 미래의 희망도 없어지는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내가 지금 슬픈 마음을 가지고 또 다른 작물을 계속 키운다 해서 얘네가 꼭 나한테 희망적으로 좋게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시골의 현실입니다. 모두가 억대 연봉을 벌고 며칠만 일하고 돈을 많이 벌고 그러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 열심히 키워도 아무런 값어치가 없는 농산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감자 외에도 다른 물, 다른 농산물 이야기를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